안녕하세요. 노익스짐의 노익스강입니다. 익스. 네, 많이 기다리셨죠? 오랜만에 영상을 이제 찍게 됐네. 그래서 오랜만에 찍는 김에 또 게스트분을 한번 모셨거든요. 근데 요번 게스트는 이제 좀 뭐 운동 유튜브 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그 쇼미더바디 아시죠? 네, 거기에 나오는 8위 꼴등 옐로우몽키님 모셔서 제가 몸평가를 냉철하게 한번 해드리기 위해서 불렀습니다. 한번 봐보겠습니다.
아, 누가 꼴등이에요?
<laughs> 아, 지금 꼴찌
영상 어제 올라온 거 보면 저 꼴찌 아니에요. GPT님이 꼴찌예요.
뒷목을 너무 쳤어.
반갑습니다. 아, 익순이 익돌이 여러분들.
뒷목을 너무 쳤어.
아, 뒷목 안 쳤어요. 익순이 익돌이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아, 제가 오늘
추석 연휴 행복하고 건강하게 보내셨습니까? 제가 이쪽 노익스짐의 노익스 관장을 잡으러 왔습니다. 사실 포징 한번 점검 받으러 왔습니다. 반갑습니다. 헐.
예, 운동보다는 좀 포즈를 봐드릴 거고, 예, 근데 옐로우몽키님은 이거 말고 블랙컴뱃 그냥 하시고,
아, 자, 오늘 그러면 제가 포징을 짓고 딱 냉정한 평가 해주셔야 됩니다.
아, 진짜 냉정하게 제가 봐드릴게요.
진짜로 심사위원이고 완전히 저는 진짜 이 심사위원을 보여주기 위해서 앞에서 쓰는 제 선수로서 봐주세요.
Line up. 오케이. Quarter turn 이제 하겠습니다. Turn right. 오케이. 다시 턴. 다시 턴. 다시 line up. Front biceps. Side chest.
Back double biceps. 오케이. Abdominal thigh 7번. 오케이. Pre-posing 한번. 빠지긴 했는데 저번에 봤을 때보다 많이 빠졌는데 얼마나 남았죠? 쇼미더바디까지? 그 시합 말고 38일이면은 가능, 그러니까 반 반?
38일 남았습니다. 50대 50.
50대 50. 그 지금 하시는 분들도 마지막까지 잘 참고 계속 이게 누가 더 잘 참냐, 잘 참고 누가 더 하냐 이 싸움인데 못 참았잖아요 여태까지, 그쵸?
네.
그리고 포즈도 보면은 조금만 수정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게 그때 제가 알려드렸는데 그 포즈를 거의 아예 무시를 해버렸어요. 근데 그런 걸 다 떠나서 몸이 좋아요. 포즈 짰을 때도 나오고 이게 포즈라는 것 자체를 잡기가 힘든 건데 잘 잡으시고 힘을 좀 줘야 되는 부분 안 줘야 되는 부분 약간 이런 것들도 좀 봐드려야 될 것 같고, 그래서 이제 포즈 좀 수정을 하자면은 자, 라인업 한번 해보실래요? 다리를 차라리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좀 붙여서, 네, 거기서 한번 쭉 하고 그냥 쭉 짜봐요. 위로 올라, 네, 거기서 밖으로 밀어볼게요. 쭉 더 올리고 그 다음에 오케이, 다시 원래 하던 대로 힘줘볼게요. 한번. 네, 거기서 그냥 보폭만 좁히면 될 것 같은데, 예, 보폭 좁혀서 최대한 비어 보이는 부분이 없게 다리가, 예, 만들고 거기서 이제 힘 주는 법을 좀 연습을 하고 라인업 한번 해보시면은 그냥 이렇게 잡으면 돼. 아, 다시 잘 봐요. 여기서 잡아볼게요 한번. 오케이, 컷. 그냥 이렇게 잡으면 되는데 여기서 힘을 한번 더 주시더라고요.
아, 이렇게 해보지.
그렇게 힘을 주니까 더 갑자기 프레임이 좁아지는 느낌? 그러니까 저도 프레임이 좁아서 이런 걸 많이 공부를 하고 하는데, 일단 다리가 너무 폭이 넓으면 여기가 비어 보이는 게 너무 커서 다리가 더 작아 보이고 꽉 찬 느낌이 없어 보이고, 이 상태에서 좀 그러니까 너무 붙이지 말고 좀 적당히 좀 해놓고 그 다음 원래 짜듯이 그 다음에 거기서 짜면 돼요. 네, 그쵸. 그 상태로 짜고 그래서 라인업 했을 때 다시 라인업 잡아볼게요. 그냥 컷. 이렇게 하면 되는데 한번 힘 줘볼게요. 뭔가 빠지죠? 보이나요 혹시?
그쵸, 작아져 내려가니까.
그쵸. 이렇게 하면은 뭔가 힘이 오히려 분산돼서 약간 좀 몸에서 좀 경직돼 있는 느낌이 나서 오히려 더 좁아 보이고 빠지던 광배도 다시 들어가고 약간 이렇게 되니까 그냥 다시 편안하게 한번 잡아볼게요. 근데 포즈 잡는 게 엄청 많이 괜찮아졌네요.
그렇지. 그냥 그렇게만. 거기서 힘을 주려고 하지 마요. 이거 명심하셔야 돼요. 이거 근데 또 가가지고 또 제 얘기 안 듣고 거기서 또 그냥 제 영상으로 항상 지켜보고 있는데 약간
절대 안 하겠습니다.
예, 진짜로 이거 그렇게 하면은 거기서 바로 모니터 뒤집어 엎으셨어. 그렇고 가만히. 예. 이게 훨씬 나아요. 그러니까 지금 있는 거에서 수정을 해드리려고 하는 거지 여기서 너무 전체적인 틀을 바꿔버리면 오히려 더 독이 될 수도 있으니까 있는 틀에서 잡아드릴게요. 이게 약간 클래식스럽게 하려고 이렇게 빼는 거잖아요. 그쵸?
네, 맞아요.
근데 여기서 다리를 더 밀어요. 엄지 더 밀어. 쭉 밀고, 그쵸? 이렇게 힘을 줘야 돼. 다리가 지금처럼 힘이 들어가야 되고, 그래서 너무 이렇게 올라가면 안 되고 그냥 이 상태에서 그 라인업 할 때 광배 뽑듯이 뽑아봐요. 뽑아서 그쵸? 그냥 여기서 그냥 컷, 컷. 예. 어깨 힘 너무 주지 말고 그냥 그래서 팔 힘? 오케이. 딱 여기서 힘 줘야 돼. 이거를 더 내려서 쪼아서 힘을 주려고 하면 안 되고 이 상태에서 그냥 힘을 빡 줘봐요. 훨씬 낫잖아요. 다리 밀어야죠. 양쪽으로 그냥 밀어요. 오케이. 오케이. 아, 힘들 거예요, 당연히. 거기서 vacuum 한번 해보실래요? 요게 훨씬 나은 것 같아요. 팔 힘? 누가 봐도 훨씬 이게 낫거든요. 편안하게 잡아야 돼요. 그래야지 오래 잡을 수 있고 처음에 딱 나왔을 때 라인업에서 일단 다 순위는 보통 정해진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거기서 이제 뭐 백에서 뒤집으시는 분들도 있고 갑자기 포즈 펼쳤는데 확 펼쳐지시는 분들도 있고 몽키님도 보면은 프레임이 이렇게 확 넓은 게 아니어서 이게 뭐 포즈로 좀 잘 잡으면 될 것 같은데 포즈는 또 잘 잡으시거든요. 이제 거기서 다시 한번 3번 가볼게요. 이제 하나 그냥 팁을 드리면은 편하게 이렇게 동갑이기 때문에 제가 동생처럼 보이지만 엉덩이를 이렇게 좀 bodybuilding 팬티, 아, 클피 팬티 입을 거 아니에요?
네. 네, 이걸로 합니다.
요거예요? 아, 그러면은
네, 그래서 원하는 사람들은 이렇게 삼각으로 빼서 하고.
아, 빼야죠, 그럼. 근데 왜 이걸 가리려고 또 그.
그거 영상 한번 나왔는데 제가 아직 영상에 노출이 안 되는데 제가 한번 쓱 빼서 했는데 이게 근육이 안 보여, 체지방 때문에.
아, 아니, 그렇다고 가리면 안 되고 오히려 더 보여줘야지.
<laughs> 녹아내렸다 얘기를.
엉덩이 나오는데 왜 안 나온다고.
아, 나와요?
네, 아주 잘 나와요.
전 못 봤었습니다.
네. 거기서 숙였다가 그냥 올라와 봐요. 쭉 숙였다가, 그쵸, 그치. 보이죠? 한번 내렸다가 올려. 네, 그 다음에 여기를 강조해서 얘를 좀 더 틀어봐요, 일로. 네, 거기서 한번 해봐요. 다시 앉았다가 올려. 엉덩이 힘 더 잘, 이렇게 잘 들어가죠. 지금 이렇게 힘 들어가는 거 있잖아요.
예, 아.
이 느낌을 잊어버리는 순간, 아, 사이드는 그냥 끝난 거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아, 잘
얘를 무조건 잡고 있어야 돼요. 다시 그렇게 하고, 제가 이거 알려줬잖아요. 그때 이거 손 잡고 앞에 보고, 네, 앞에 보고 그냥 계속 쭉 뽑아요. 옆에 보지 마요. 그냥 계속 뽑아. 끝까지 뽑아요. 그냥 끝까지, 끝까지 밀어넣어. 그냥 끝까지 밀어넣어요. 오케이. 끝까지 밀어넣었다 싶었을 때 거기서 이제 약간 옆에 쳐다봐봐요. 엉덩이 힘 딱 주고. 오케이.
오케이. 엉덩이 힘 줘봐요. 봐봐, 이제. 어때, 좀? 근데 이렇게 움츠리지 말고 그냥 이렇게 편하게 쭉 밀어봐요. 그냥 어깨 내려놓고 그냥 쭉 밀고 그냥 엉덩이 딱 주고 그냥 이러고. 네. 이런데 빈틈이 보이면 안 돼요, 약간. 최대한 이렇게 말지 말고 이렇게. 그렇죠. 좀만 더 짜봐. 오케이. 딱 요 정도? 엉덩이 힘. 보이죠, 이렇게. 이게 무기가 될 수 있는데 그 무기를 왜 가려버려요? 그러면 안 돼. 그냥 4번. 이 정도면 잘 나오는 거예요. 이 정도면 잘 나오는 건데 빼기만 하면 돼. 등도 했을 때 보면은 그러니까 이렇게 많은 건 좋은데 너무 이렇게 너무 누워버려서 이렇게 말아버리니까 여기 밖에만 나오고 여기가 그냥 뭐 기둥이 아예 없어 보이잖아요. 했을 때 다시 짜봐, 여기서.
기둥 맨날 기둥이.
짜고 여기서 했죠? 여기서 그냥 찍어 눌러봐요, 제 손. 그 다음 숨 뱉어. 가슴 열어봐요. 오케이. 좀 더 짜고 숨 뱉어봐. 조여봐. 등 확 조여봐요. 이렇게. 얘 조여. 이렇게. 오케이. 하고 얘 살짝 앞으로 올려봐요. 오케이. 거기서 훨씬 낫죠. 다리 밀고 이렇게. 그러니까 이 전후 차이를 아셔야 돼요. 이렇게 숨을 뱉어야지 얘가 계속 힘이 들어가고 얘로 손을 누르되 너무 이렇게 누르는 게 아니라 여기서 누르는 느낌으로 계속 눌러. 제 손 눌러. 그 다음 얘 살짝 앞으로 좀 살짝 밀어 넣으면서 힘! 숨 뱉어봐요. 후 뱉어봐. 뱉으니까 좀 더 나오죠. 근데 여기서 좀 더 펼쳐야 된다니까. 그쵸? 아니, 얘를 해놓고 여기서 찍어 눌러. 그치. 그렇지. 요 라인도 이게 운동을 해야 나오는 거거든요. 그지? 하고 짜고 조금만 더 펼쳐봐. 오케이. 펼치라 할 때 이렇게 좀 펼치면 되고. 오케이. 힘! 후! 그치, 이거지. 이거야, 이거. 오케이, 됐어. 그 다음에 이제 7번 한번 해볼게. 그치. 이걸 이렇게 팬티를 까야지 얘 파이 보이죠? 이렇게 좀 다리가 더 좋아 보여요. 이러면 무조건 빠져 보이고 이렇게 연결이 되잖아. 봉공근이 이렇게 고속도로처럼 나와야 되고 직근이 이렇게 뚫고 나와요. 그럼 다리 살짝 더 세워봐요. 오케이. 거기서 다시 힘, 다리. 그치. 거기서 그 다음 얘 제가 말했죠, 그때. 그 말 안 듣잖아. 여기 빈틈이 있으면 안 된다니까. 주먹을 쳐서 예, 막아놓고 거기서 오케이. 이렇게 해놓고 거기서 숨을 들이마셔봐요. vacuum 되니까. 그치. 그냥 그러고 그 다음에 여기서 얘를 눌러봐요. 얘로 얘를 눌러봐요. 그 전거근에 힘준다 생각하고 이렇게 눌러봐요. 쪼아봐. 여기 힘준다 생각하고. 그치. 힘 들어가죠. 다르죠. 약간 몸이 약간 확실히 뭔가 분리가 더 돼 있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숨 들이마셔야지. 다시. 그냥 이게 빈틈 보이면 빈틈이 안 보이게 최대한 해놓고 이렇게 막아놓은 상태에서 얘로 얘를 눌러서 이쪽을 더 부각시키는 거 해봐. 숨 들이마시고 하나 둘 셋 다리 힘. 이런 느낌으로 약간 다리 더 파이게 할 수 있잖아. 그렇지.
와.
그 다음에 그거 한번 해볼게요.
스타일 보죠.
네. 마지막 포즈 다운 한번 해볼게요. 그걸 다리를 이렇게 짜라고. 이렇게 <laughs> 지금처럼 짜야 돼요. 지금처럼. 그 아까 전면 포즈 할 때 지금 잘 짜잖아요. 약간 모으는 느낌으로 짜야 돼.
편한 것 같아요. 느낌으로.
다시 근데 거기서 할 때 그냥 2번 잡아봐. 2번. 더 이거 해봐, 이거. 예. 여기서 했을 때 잘 봐요. 이렇게 잡았죠. 이쪽으로 잡을 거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해서 이쪽으로 이렇게 해봐요. 저처럼. 오른쪽으로 쭉 밀어놓고 여기 다리 그냥 이렇게 살짝만 세워놓고 엄지만 살짝 대고 세워놓은 상태에서 밖으로 빼서 힘을 딱 줘봐요.
네.
그렇죠. 살짝만 딱 세워놓는다 생각하고 최대한 이쪽으로 제 손 민다 생각하고 무게중심 이쪽으로 완전 밀어놓고, 그렇지. 여기서 보면은 이렇게 해서 일로 완전 밀잖아요. 이렇게 밀리잖아요. 그럼 여기서 얘 딱 대고 이렇게 밀 때 얘로 딱 잡아놓고 몸이 약간 틀어져 있잖아요. 이쪽으로 돼 있잖아요. 여기서 그냥 몸만 틀어서 이렇게 그냥 이렇게 잡아야 돼요. 다리 힘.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잠깐만. 아, 이게. 아, 이건 하지 말고 그냥 아니면 그냥 여기서 그냥 이렇게만 해봐요.
<laughs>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이렇게.
훅 잡아요. 그냥 훅, 숨 다 뱉고 훅 뱉는 다음에 그대로 숨 다시 들이받고
아, 이거 안 돼.
얘를 빼야 돼, 얘를. 이쪽에 안 빠지잖아. 1번 해봐요, 1번. 그냥 그 다리 딱 그렇게 해서 1번 잡아요. 이게 나아. 이게 나아요. 이게 나아요. 사실 이걸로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는 그냥 어깨 힘 좀 빼고 그냥 여기서 팔만 이렇게 힘 딱 준다 생각하고 힘! vacuum! 이거 깔끔하잖아요. 이렇게. 그냥 그걸로 저는 하는 거를 추천드려요. 제가 만약에 보는 사람이었다면 그게 더 깔끔하고 이쁠 건데 다른 거는 약간 좀 억지로 좀 그냥 만들어낸 그런 느낌이 나면 안 되고 자연스럽게 나와야 되는데, 그러려면 그것도 포즈도 연습을 엄청 해야 되거든요.
아,
클래식 포즈도 힘들어요. 그게 엄청 이 상태로 잡고 막 중심 실어 놓고 그게 엄청 심미적으로 이쁘게 나오려면 그 쉐입이 나와야 되는데 그 쉐입이 안 나오고 그 포즈가 이쁘다고 따라한다고 그게 나오는 게 아니고 본인 몸에 맞는 걸로 가야지.
아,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냥 그게 만약에 백을 보여주는 거면 백이 진짜 좋으면 백 보여주셔도 돼요. 백이 좋아요. 제가 볼 때. 백이 진짜 좋아요.
아, 근데 오늘 익스님이 말해주신 것처럼 이 가운데 이렇게 모아서 이렇게 하는 이 느낌을 한 50% 잡은 것도 많이 봐야 될 것 같아요.
그 다음 quarter turn도 보면은 다시 quarter turn 한번 해봐요. 돌아서 잡 이렇게 했을 때 이 다리 그냥 붙여서 다리에 힘도 안 주고 그러면 안 되고 약간 얘로 3번 잡듯이 이렇게 해놔요. 살짝, 살짝 세워놔요. 살짝.
했을 때 여기서 끌고 온다 생각해야지. 그치? 끌고 오는데 얘 손을 그냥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놓고 엉덩이 가리지 말고 얘로 엉덩이 최대한 안 붙게 이런 느낌으로 해놓고, 그치? 어때? 확 다르잖아. 근데 얘로 엉덩이 가리면 안 돼. 근데 이게 보면은 몸이 너무 앞으로 전인되어 있어서 막혀 있어서 그래. 약간 전방으로 너무 이런 거 좀 운동할 때 좀 많이 풀어야 돼요. 기능 운동 같은 걸 많이 해서. 여기서 이런 느낌으로 해놓고 여기서 엉덩이 힘. 이게 되면은 이렇게 해야죠. 여기서 처음에 line-up quarter turn하고 바로 규정 포즈 볼 텐데, 그럼 그 quarter turn 봤을 때 엉덩이가 갈라지냐 하면은 일단 그 사람한테 무조건 보게 되고 점수 무조건 들어가죠. 확 들어가죠. 그냥 많이 빵 들어가죠. 아, 엉덩이 갈랐네. 이렇게 되죠. 엉덩이 갈라는 게 쉽지가 않거든요. 그 노력이거든, 노력. 이렇게 됐어. 엉덩이는 좀만 더 하면 갈라질 수 있을 것 같고, 근데 식단 이따 제가 조금 요거는 식단은 영상에 안 담고 그냥 비밀로 살짝 좀 마지막 좀 뒤집을 수 있는 그런 필살기로 저도 약간 선수니까 저만의 노하우가 있는 거니까
몇 위까지 가능하신가요? 제가 딱 봤을 때 티칭한 거 다 제가 수용하고 하면
이렇게 진짜 만약에 딱 제가 그냥 실제로 보니까 영상이랑 아, 이게 일단 상위권으로 가요, 무조건.
상위권은 이거 아니죠, 무조건.
상위권으로 가요. 아, 그 무조건 그 안으로 진짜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야!
근데 이게 진짜로 포즈에서 뒤집어요, 다.
그죠, 맞아.
다. 그러니까 몸이 아무리 다이어트 잘 돼도 포즈에서 뒤집는데, 몽키님 맨날 올리는 거 보면은 포즈가 왜 저렇게 잡을까? 약간 몸은 뭔가 있는데 뭔가 왜 저렇게 잡을까? 이런 느낌? 그리고 뭐 보정도 아무것도 안 돼 있고 그냥 완전 생몸으로 봤을 때도 전 실제로 보면 달라요. 이게 엄청 묵직한 나무처럼 다 박혀져 있는데 걷어내기만 하면 되거든요.
걷어내기만 하면.
근육량은 다 있어요. 있고 그냥 운동 조금 스타일 바꾸고 지금부터 잘 참고, 첫 다이어트는 그냥 완전 영혼까지 다 빼야 돼요. 그냥. 아, 자, 이렇게까지 빼도 되나? 아, 저 이거 걷기가 힘들고 뒤질 것 같은데 <laughs> 어지러운데, 아, 이거 일상생활이 가능하나? 아, 이거 일상생활이 가능하지 않은데? 그렇게까지 빼봐야 이제 bodybuilding의 그 스릴을 느끼거든요.
<laughs> 그 스릴이 있나요?
그쵸? 가리고 다리를 짜봐요. 봐봐, 이거 한번 찍어줘. 이거랑 지금 짰지? 다시 짜봐. 그냥 짰어. 그거랑 그 다음 까봐요. 제대로 그냥 쫙 쫙 올려봐요. 요런 확 완전 다르죠. 이거 같이 따라가시면은 팬티 안 까면은 일로 와, 팬티 까고 들어가 이러고 이제 까고 보내야 돼요.
오늘 진짜 등을 포기했었는데 등을 이제 다시 강점으로 만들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또 짜잘짜잘하게 짜잘짜잘하라고 얘기를 하지만 정말 중요한 포인트 같은 것들을 짚어줘서 지금 아까 힘 막 다 쓰느라 지금 막 그 할 때 생각을 못했어요. 근데 끝나고 영상 찍은 걸 가지고 더 공부해가지고 오겠습니다.
아, 근데 진짜로 진짜 분명히 주변에서 이거 또 바꿔줄 건데, 아, 그러면 안 돼요.
진짜
진짜 저는 진짜로 그렇게 생각했어요.
진짜 집중하겠습니다.
진짜 무조건 바뀌어요, 이거 그러면.
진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그리고 아, 지금 말 끊어서 이게 좀 그런데
저는 네. 아니요, 괜찮습니다.
격투기를 다시 제대로 한번 해볼 생각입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 이러고 끝나요?
아, 저는 이렇게 딱 X.
아이씨, 결이 다르네 완전.
네, 앞으로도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어? 이렇게 끝나면 안 되지. 아우, 이수리 이토리 여러분들, 여러분들, 밤 여러분들.
이러면은 오버한다 해서 이제 바로, 아, 형 그 이상한 거 하지 말고 bodybuilding 하라고. 아, 그리고 일단 지금 오줌이 너무 마려.
아, 오케이. 자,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오줌이 너무 마려.
더 좋은 몸으로 그리고 좋은 모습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익스님을 이길 때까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만 끝날 때 뭐라고 하죠? 익스?
X.
우리 저번에 했잖아. 익스 껍질.
아, 이 X.
시작. 익스 껍질.
껍질.
아, 감사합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아, 고생하셨습니다.